네, 예배 자리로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옛 속담에 작은 고추가 맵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어, 작은 것 무시하지 말라라는 거죠. 어, 이 속담의 뜻은요, 몸집이 작은 사람이 큰 사람보다 행동이 빠르고 야무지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작다라고 아무 일도 못하는 것이 아니라 더 빠르고 야무지게 잘 해낸다는 뜻이죠. 그렇다고 해서 작은 사람이 다 그렇습니까? 또 그렇지도 않아요. 작은 고추는 무조건 다 맵습니까? 그렇지도 않아요. 음, 중요한 것은 겉모습을, 겉모습을, 어, 본, 어, 겉모습 가지고 판단하지 말라라는 뜻이 더 강할 겁니다. 음, 오늘날 우리 사회를 보면요, 사람들을 겉모습으로 많이 판단합니다. 예, 키가 크고 멋있으면은 잘할 것 같아요. 키 작고 그, 뭐 이렇게 그러면은 좀 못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됨됨이와 중심이 무엇이 있느냐가 더욱 중요한 것 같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교회면 다 좋은 교회고 작은 교회면 다 안 좋은 교회일까요? 과연 그럴까요? 어, 큰 교회는 막 부흥하니까 좋은 교회고 작은 교회는 부흥하지 않으니까 안 좋은 교회고, 그것도 편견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음, 오늘날 교회와 교단 가운데 문제를 일으키고 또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교회들을 보면요, 큰 교회입니까? 작은 교회입니까? 그쵸? <laughs> 큰 교회들이죠. 예. 어, 그렇다고 또 큰 교회가 또 안 좋다는 거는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그 교회에 무엇이 중심이 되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말씀에 보면요, 아주 작지만, 작지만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가 바로 빌라델피아 교회입니다. 어, 빌라델피아 교회는요, 빌라델피아 지역에 어, 세워진 교회고요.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서 역사가 가장 짧은 교회입니다. 짧은 교회. 어, 이 빌라델피아 도시는요, 헬라, 로마가 헬라 문화를 보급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문화의 보급소처럼 세운 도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도시를 통해서 저, 어, 로마 지역에 이제 문화를 보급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화를 보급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뭐가 뛰어나야 됩니까? 도로죠, 도로. 도로. 그래서 이 빌라델피아는요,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그리고 이 빌라델피아를 다른 말로 동방의 관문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동방으로 가는 길목에 있다라는 거죠.
이 빌라델피아는요, 주, 어, 주 십칠 년경, 어, 사데교회가 그곳, 어, 사데교회가 그때 대지진이 일어나죠. 그때 영향으로 이 빌라델피아도요, 대지진의 영향으로 도시가 무너지게 됩니다. 무너지게 돼요. 폐허가 돼요. 그러나 로마 황제 티베리우스의 도움을 받아서 이 도시는 재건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황제의 도움을 받아서 재건했으니까 이 도시의 이름을요, 네오 가이사라라는 이름으로 바꾸게 돼요. 예. 가이사라는 뭡니까? 황제라는 뜻이에요. 예. 황제 도시라는 거죠. 네오 가이사라. 그런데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시 지진이 일어납니다. 지진이 일어나요. 그리고 나서 황제 호위를 입게 되자 도시 이름을 다시 폴라비아라고 이름을, 도시 이름을 바꿔요. 그리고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요, 도시 이름을요, 어, 리틀 아테네로 바꿉니다. 작은 아테네. 작은 아테네. 이 아테, 작은 아테네라는 뜻은요, 다른 뜻이 아니라 신이 많은 도시, 우상이 많은 도시라는 뜻이에요. 아테네가 우상이 많았듯이 이 빌라델피아도 그만큼 우상이 많았던 도시. 그래서 리틀 아테네로 불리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지나서 또 다시 이름을 바뀌어요. 도시 이름을. 뭐로 바꾸냐면 다시 빌라델피아로 바꿔요. 참 힘든 도시예요. <laughs> 다시 빌라델피아라는 도시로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이 빌라델피아 지역에는요, 두 가지 큰 특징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포도가 많이 생산됩니다. 포도가 많이 생산된다는 것은 당시 포도주를 많이 생산한다는 뜻이에요. 포도주. 그러니까 사람들이 포도주가 많으면은 어떨까요? 많이 마시고 향락과 쾌락을 즐기겠죠. 그러니까 유흥의 도시가 되는 거예요. 유흥의 도시. 그리고 이 도시에, 이 도시를 섬기는 신은요, 술의 신 디오니소스예요. 디오니소스. 디오니소스를 숭배하는 도시입니다. 어, 빌라델피아는 술의 신 디오니소스 섬겼기 때문에 향락과 쾌락과 방종과 그 다음에 음란의 도시였습니다. 음란의 도시. 그래서 칠 절에 보면요, 예수님을 이 빌라델피아 교회에 어떻게 소개하냐면요, 이렇게 소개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아멘. 뭐라고 소개합니까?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라고 소개합니다. 디오니소스는 어떠한 신이라고요? 향락과 쾌락과 음란의 신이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신입니까? 진실하고 거룩한 신이라는 거예요.
너희 도시에서 섬기는 신은 향락과 쾌락과 그런 음란의 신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아들은 그런 신이 아니야. 진실하고 거룩한 신이야. 라고 이 교회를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이 빌라델피아 지역은요, 어, 일본처럼 지진이 많은 지역이었습니다. 일본처럼. 어, 그래서 빌라델피아 지역은 지금도 건물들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발견된 건물도 지진으로 인해서 다 금이 가고 부서져 있습니다. 또한 지진이 많다 보니까 그 기둥들을요, 건물 기둥들을 다른 지역보다 더 크게 지어요. 더 두껍게 짓습니다. 지진이 많은 지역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요, 항상 불안합니다. 사데교회가 불안했잖아요. 대지진 이후로 사람이, 사람들이 불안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안하기 때문에 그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여러 미신들을 섬기게 돼요. 그래서 리틀 아테네, 많은 신과 우상들을 섬기는 지역이 이 빌라델피아 지역이었습니다. 우리 주변 국가에서는 일본이 지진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 그러면요, 뭐 여러 가지 산업도 발달하고 어, 경제적으로 발달한 나라이기도 하지만 미신이 많은 나라예요. 미신이 많은. 그래서 공식적으로는 약 한 팔백만 개의 우상이 있다고 합니다. 팔백만 개. 셀 수 없는. 공식적으로 집계된 것만 팔백만 개고 집계되지 않은 거는 어느 정도인지는 알 수 없어요. 어느 정도인지는. 그리고 이 일본은요, 그 이 미신들, 우상들을 산업화를 시킵니다. 산업화를. 그래서 뭐 캐릭터를 만든다던가 뭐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만들게 되죠. 우리가 일본 그러면은 어 뭐 경제적으로 발달한 나라일 수도 있지만 유명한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이에요. 애니메이션. 일본 만화, 일본 애니메이션 본 사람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 유명한 게 뭐 옛날에는 이웃집 토토로, 그 다음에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뭐 하울의 움직이는 성, 뭐 최근에는 날씨 아이, 스즈메의 문단속, 뭐 너의 이름 등 우리나라 이제 극장에서도 방영, 에, 상영하고요. 또 많은 흥행을 거둔 영화들입니다. 만화 영화예요. 만화 영화. 근데 이런 일본 애니메이션 만화 영화에 빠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미신들이에요. 미신들. 항상 그 문화에 그 미신들이 다 끼어져 있는 거예요. 미신 문화들이. 그래서 그런지 일본은요, 기독교 인구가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일 퍼센트. 거의 선교국가죠. 그 일 퍼센트도요, 정확히 뭐 믿음이 확실한지는 모르겠어요.
일본 사람들이 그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냐면요, 그 수많은 신들, 뭐 팔백만 개 신들 중에 하나로 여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 가운데 그 신앙이, 믿음이 뿌리 내리기가 매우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 선교사님들의 말에 의하면은 일본 성도, 일본인, 그 기독교인 한 명과 우리나라 백 명 성도가 바꿀 수도 없대요. 그만큼 귀하다는 거예요. 소중하다는 겁니다. 빌라델피아 지역 역시 지진으로 불안한 도시입니다. 그래서 종교성이 많아요. 일본과 같이 많은 신들을 섬기게 됩니다. 그 미신 문화 속에서, 우상 문화 속에서 교회가 세워집니다. 빌라델피아 교회가 세워져요. 그리고 거기에도 역시 소수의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지만 이 빌라델피아 교회는요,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서 칭찬만 있는 교회예요. 서머나 교회와 더불어서 칭찬만 있는 교회. 책망이 없는 교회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칭찬하시냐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니 능히 닫을 자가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지난주 살펴본 이 사데교회는 어떠한 교회였습니까? 대지진이 일어난 후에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듭니다. 그 불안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래서 교회가 급성장하게 부흥해요. 교회도 크고 화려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여러 가지 많은 일들도 해요. 많은 일들도 해요. 그런데 사데교회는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부흥하고 성장하고 아름다운 교회였지만 칭찬이 없어요. 책망만 있었다는 겁니다. 책망만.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죽은 교회다라고 말씀하세요. 죽은 교회. 우리가 보기에는 건물도 아름답고 성도도 많고 굉장히 활기차요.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봉사도 하고 일들도 합니다. 주님이 보시기에는 죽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반면에 빌라델피아 교회는요, 작은 교회였습니다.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었다라고 칭찬하고 계세요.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이 빌라델피아 교회 역시요, 다른 지역들과 마찬가지로 이 장사를 하거나 돈을 벌려면요, 조합에 들어가야 돼요. 조합에. 그래서 장사할 수 있는, 사업할 수 있는 허가가 주어지게 됩니다. 근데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은요, 그것을 거부해요. 거부. 우리는 저 우상 숭배자들과 같이 살아갈 수 없다. 당시 유대교, 유대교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들어와서 유혹하기 시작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하나님만 잘 섬기면 되지. 적당히 타협하면서, 적당히 타협하면서 장사도 하고 먹고 살아. 먹고 사는데 하나님께서 뭐 크게, 어? 책망하시겠어? 먹고 사는데. 그렇게 유혹을 합니다. 그러나 빌라델피아 성도들은요, 그것을 과감히 거부해요. 거부해요. 그 작은 교회, 그리고 작은 성도들이 그 믿음을 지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지켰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지켰다. 말 그대로요. 지킨 거예요. 지킨 거. 지킨 거. 뭔가 크게 사업을 하거나 또한 크게 뭔가 업적을 남기거나 열매를 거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지키고. 그 믿음이 어떠한 믿음입니까? 작은 능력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작은 능력. 오늘 말씀에 이 작은이라는 뜻은요, 헬라어로 히브, 어, 그 마이크로라는 뜻입니다. Micro. Micro. Micro라는 뜻은 보일랑말랑한 거예요. 보일랑말랑한 거. 보일랑말랑한 거. 자세히 봐야지 보일까 말까 하는 것이 마이크로라는 뜻이에요. 그러한 능력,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지켰다는 겁니다. 사업을 한 것도 아니고 교회가 큰 것도 아닙니다. 성도가 많은 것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빌라델피아는요, 빌라델피아 교회는요, 지역에 어떠한 영향력도 끼칠 수 없어요. 도울 수도 없습니다. 그냥 자신들의 믿음만 지키기 급급한 교회였어요. 믿음의 한 줄기 그냥 밧줄 하나 붙들고 매일매일 그러고 살아가는 거예요. 매일매일. 경제도 불안하고요. 도시도 불안합니다. 그런데 빌라델피아 성도들은요, 그 상황 속에서 지키고 살아가는 거예요. 지키고. 버티면서 살아간다는 겁니다. 버티면서. 신앙을 버티고 있는 거예요. 버티고. 예배를 드리면서, 아, 회사에서 오늘 나오라고 했는데, 사장님이 나오라고 했는데 어떡하지? 아, 그래도 교회 가야지. 죄송합니다. 못 갑니다. 그러고 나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친구들이 전화해가지고 야, 주일 한번 빠져. 괜찮아. 응? 한번 놀러 가자. 막 고민합니다. 아, 그래도 교회 가서 예배 드려야지. 가족 행사가 있습니다. 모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래도 예배 드리고 가야지. 그게 뭐예요? 티가 나진 않아요. 여기 앉아 계신 분들, 그런 마음으로 오신 분들 계실 겁니다. 누가 알겠습니까? 몰라요. 몸이 좀 아픈데, 컨디션이 좀 안 좋은데, 아, 오늘은 좀 쉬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예배 드리러 가야지. 그래도 예배 드리러 가야지. 보이지 않아요. 어떠한 뭐 열매나 업적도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뭐예요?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버티는 거잖아요. 버티는 거잖아요. 바로 주님께서는요, 세상 가운데 죽을 힘을 다해서 버티고 있는 이 작은 믿음을요, 주님께서는 칭찬하시고 계신 거예요. 칭찬하시고 계신 거예요. 무언가 다른 교회들처럼 사업을 많이 하거나 큰 일을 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는 그 작은, 버티고 있는 그 작은 보일랑말랑한 믿음을요, 귀하다라고 칭찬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겉모습을 보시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항상 중심을 보시는 분이세요. 예수님께서 어느 날 성전 앞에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들락날락거리는 사람들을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 어떤 부자가 이제 성전 안으로 들어가요. 이제 성전 안에 들어갈 때는 사람들이 그 당시에는 이제 헌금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근데 어, 오늘날처럼 이제 헌금이 이제 지폐가 아니라 당시에는 이제 동전이에요, 동전. 그래서 헌금함에 이제 헌금을 딱 넣으면요, 동전이 딱딱 떨어지겠죠. 그럼 소리가 딸랑딸랑, 음, 딸그락딸그락 떨어지겠죠. 부자는 헌금을 많이 합니다. 이제 자루에 돈을 담아가지고, 요즘처럼 계좌이체가 아니라 자루에 <laughs> 담아가지고 딱 들고 와가지고 이제 헌금함에 쏟아 붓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동전이 드르륵 떨어지면서 그냥 딸깍딸깍 막, 막 소리가 나겠죠. 계속 소리가 날 겁니다. 그러면요, 성전에 있는 사람이 어떨까요? 누가 이렇게 성금을 많이 드리지? 막 쳐다볼 거예요. 쳐다볼 거예요. 주목을 받게 됩니다. 나야 나, 내가 이렇게 헌금 많이 드리고 있어.
이어서 한 과부가 성전 안으로 들어옵니다. 당시 과부는요, 빈곤층이에요. 오늘날에는 뭐 그냥 여성분들이 일을 하죠. 근데 당시에는 일하기가 힘들었습니다. 힘들었어요. 남자들이 일을 하고 또한 여성들을, 여자들을 먹여 살리는 것이 사회적 구조였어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일을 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가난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난할 수밖에 없어. 근데 한 과부가 성전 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두렙돈을 헌금을 드려요. 두렙돈은요, 오늘날로 얘기하면 오백 원짜리 동전 두 개예요. 음, 그 정도 가치예요. 그 정도 가치. 오백 원짜리 동전 두 개. 앞에는 부자가 한번 헌금을 쑥 넣고 그냥 쓸고 갔어요. <laughs> 소리 크게 내고 갔어요. 근데 그 다음에 들어온 과부는요, 딸그닥 딸그닥. 민망할 수도 있겠죠. 창피할 수도 있습니다. 아, 어차피 창피한데 드리지 말고 들어갈까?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저 부자보다 이 과부가 더 많은 것을 드렸다라고 칭찬하세요. 더 많은 것을. 주님께서 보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의 눈은요, 겉으로 보이는 거예요. 보이는 거. 그러나 주님께서 보시는 것은요, 그 중심과 믿음인 줄 믿습니다. 그 작은 것, 작은 믿음을 보시고 그 중심을 보시고 칭찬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보시는 것은 우리의 옷이 아니에요. 우리의 학벌이 아니에요. 우리의 연봉이라든가 또 우리의 집이라든가 자동차가 아닙니다. 지금 내가, 내가 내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 내 중심을 보시는 줄 믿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얼마나 시설이 잘 되어 있느냐, 얼마나 많은 일들을 하느냐가 아니라 그 안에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이느냐, 주님이신가를 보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비록 세상에서 보기에는 연약하고 보잘것없어 보입니다. 하루하루 간신히 간신히 살아가요. 간신히 간신히 신앙을 붙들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요, 그 믿음을 귀하게 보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도요, 작은 믿음이에요. 뭐 티가 납니까? 뭐 특별해, 특별한 것 같습니까? 당연한 것 같잖아요. 하지만 삶의 유혹을 다 이기고 이 자리에 오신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지금 가족과 함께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요. 좀 더 잘 수도 있고요. 좀 더 쉴 수도 있고, 그리고 자기를 위해서 뭐 취미생활이나 여가활동을 할 수도 있어요. 친구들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질 거예요. 이 시간. 그러나 우리는 이 시간, 내 자신을 위한 시간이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 이 시간을 드리고 있습니까? 주님을 위해서, 주님을. 비록 일주일의 작은 시간이지만 이 예배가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시켜주는 능력인 줄 믿습니다. 또한 매일 우리는 큐티하고 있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말씀을 읽고 기도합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서 티도 안 나는 시간이에요. 많은 시간 큐티 하십니까? 뭐 두 시간, 세 시간? 아니잖아요. 짧게는 십 분 할 때도 있고요. 길게는 삼십 분, 사십 분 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뭡니까? 우리의 믿음의 중심, 삶의 중심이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보시는 것은 바로 그 중심된 우리의 중심을 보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빌라델피아 교회의 작은 능력이에요. 작은 능력. 어지럽고 어수선하고 유혹도 많고 미신도 많고 경제도 어렵고 살기도 힘든 생활이지만 그 가운데, 그 가운데 믿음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버티고 있는 겁니다. 버티고. 주님께서는 이 빌라델피아 교회를 향해서, 믿음을 지키고 있는 이 교회를 향해서 축복을 명령하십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타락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아멘. 주님께서는 빌라델피아 교회를 향해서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시 빌라델피아는 어떤 지역이었다고요? 지진이 많은 지역. 그래서 기둥들이요, 다 금이 가요. 금이 가. 지진이 일어나면 무너집니다. 무너져요. 세상의 기둥들은요, 지진이 나고 환경이 달라지고 어려워지면요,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금이 갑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어떠한 기둥으로 삼겠다고요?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의 기둥으로 삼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기둥은요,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세상의 어떠한 어려움과 재난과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기둥은요, 영원히 변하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기둥입니다. 그 작은 믿음, 작은 능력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바로 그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의 건강하고 튼튼한 기둥으로 삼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 안에 어떠한 중심이 있느냐는 겁니다. 우리 아기들이 좋아하는 장난감 중에 오뚜기가 있습니다. 오뚜기. 어떻게 생겼냐면요, 이렇게 생겼어요. 요즘은 참 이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어, 저 어렸을 때는 제 아기 때 기억나요. 노란색 펭귄 오뚜기였어요. 그래서 가지고 놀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 오뚜기 특징이 뭡니까? 애기들이 좀 크면은 별로 안 좋아해요. 애기들이 좋아해요. 애기들이. 왜? 안 쓰러지죠. 그죠? 안 쓰러져요. 아무리 세게 쳐도요, 안 쓰러집니다. 안 쓰러져요. 제가 이거 막 집어 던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서 있을까요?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마동석이 와서 쳐더라도요, 때려도 이거는 예, 다시 서요. 다시 서. 왜 이렇게 우뚝 섭니까? 왜 우뚝 서죠? 잊어버리셨죠? <laughs> 오뚜기 안에 뭐가 있습니까? 요 밑에 예, 예, 무거운 쇳덩어리 같은 추가 있어요. 추가 있어요. 무거운 추가. 음. 여기 보면은 살짝 보면요, 진짜 요만큼 있어요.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근데 요 요만큼 이렇게 보기에는 보이지 않고 매우 작은 거지만 이게 뭐예요? 요게 있기 때문에 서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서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쳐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어떤 시련이 와도 쓰러지지 않아요. 쓰러지지 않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인생도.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신앙 가운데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는 겁니다. 무엇이 있느냐. 겉모습이나 크기가 아니에요. 주님께서 보시는 것은 우리의 뭐 집이라든지 학벌이라든지 옷이 아니에요. 얼마나 잘 사느냐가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일을 했냐는 것을 보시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 그리고 그 중심이 우리를 버티게 하는 겁니다. 이 혼란스럽고 어려운 세상 속에서 버티게 하는 힘이에요. 그것이. 세상은 변화됩니다. 세상의 가치관들은요, 환경이 변할 때마다, 시대가 변할 때마다 금이 가고 무너져요. 세상의 철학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금이 가고 무너져요. 그러나 오직 주님을 향한 믿음만은요, 변하지 않는 진리예요. 예수 그리스도만은 변하지 않는 진리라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될 때, 우리의 인생의 중심이 될 때 어떠한 환경, 지진이 오건 태풍이 불건 쓰나미가 오더라도 그 중심이 확고하면요, 우리는 결코 쓰러지지 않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기둥으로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이 험난하고 불확실한 환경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럴 때마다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작지만, 우리 삶 가운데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그 중심, 주님을 향한 마음, 예배를 향한 마음, 말씀과 기도로 그 중심을 세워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럴 때 이 세상에 어떠한 환난 속에서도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